꽃잎은 오늘도 지면서 붓다. 이기철. 오늘 내 발에 밟힌 풀잎은 얼마나 아팠을까. 내 목소리에 치워진 풀벌레 노래는 얼마나 슬펐을까. 내 한눈 팔 때 져버린 꽃잎은 얼마나 내 무심을 서러워했을까. 들은 제 가슴이 좁고 산은 제 키가 무겁지만 햇빛 비치는 곳에는 세상의 아름다운 삶도 크고 있다. 길을 걸으며 나는 오늘 이 길을 걸어간 사람들을 생각한다. 그들은 모두 나보다 아름다운 사람들이다. 나는 그들이 걸어간 길의 낙엽 한 장도 쓸지 않았다. 제 마음에도 불이 켜져 있다고 풀들은 온종일 꽃을 피워들고 제 마음에도 노래가 있다고 벌레들은 하루 종일 비단을 짠다. 마른 풀잎은 이름만 불러도 마음이 따뜻하다. 나는 노래보다 아름다운 풀꽃 이름 부르며 세상길 간다. 제 몸 부서지는 소리를 들으며 나뭇잎은 땅으로 떨어지고 제 사랑 있어 세상이 밝다고 꽃잎은 오늘도 지면서 붓다.
제가 오늘 이 시를 선택한 데에는요, 꽃잎이 비록 지는 것 같지만 다시 붉어지듯이 탄생하는 이 다산 문학회에 아주 거듭 발전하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아서 이 시를 한번 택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clears throat> 잎은 오늘도 지면서 붉다. 지면서도 붉은 다산 예순협회가 되기를 기원하는 아주 명시를 낭송해 주셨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